머리 여름이라 짧게 잘랐는데, 안녕하세요, 유답생입니다. 저는 삼십 대 직장인의 삶과 생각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 결혼정보업체를 다녀온 후기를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소개팅 때 아니면 이성 친구와 만날 때 돈 때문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랑하면 어느 정도까지 상대를 위해 낼 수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사랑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어디까지 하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이번 만남을 통해 저를 한번 다시 돌아보고 어, 저의 그릇을 알게 되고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연애를 하고 살았구나, 내가 이런 부분이 약하고 경험이 부족하구나 하는 것을 이번 만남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만난 분이 이제 코엑스에서 만났고, 이분이 코엑스에서 근무를 하셨어요. 코엑스 건물에 뭐 한 삼십 층, 삼십오 층까지 오피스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분 기다리다 처음 알았는데 거기에 이제 업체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 회사 사람들이 다 거기서 식사도 하시고, 그분들이 또 가는 식사 공간 뒤에 좀 매번 점심시간에 가면 거기 줄 서서 드시더라고요. 그런 공간이 또 있었고, 나이는 저랑 동갑 아니면 한 살 어렸고, 제가 나이를 그렇게 왜 그러면은 어차피 저보다 다 어렸거든요. 두 분이 저랑 동갑이셨고 나머지는 다 어렸고, 한 분이 이제 저보다 한 살 많았고, 저보다 어리구나, 뭐 몇 살 차이 안 났거든요. 어차피 한두 살? 다들 뭐 삼십 대 초반이시죠. 예. 키가 한 백육십 정도의 모찌모찌한 느낌. 제가 약간 선호하는 살짝 통통한, 말을 엄청 조곤조곤 하시는 거예요. 말을 아나운서 말투라 그럴까요? 아나운서 정도까지는 아닌데 일반 중에 말을 말투가 예쁘신 분, 단어 선택이 예쁜 게 아니라 말투가 예쁘신 분이었고, 제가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말을 예쁘게 하신 분한테 엄청 선호함을 느끼고 말을 차분히 조용조용하게 하시는 분한테, 키가 그렇게 큰 느낌이 아니셨는데 살도 약간 있으셔가지고 제가 선호하는 체형이셨고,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배우긴 하시는데, 만약에 피티쌤이 그 운동을 빡세게 시킨다 그러면은 그 피티쌤하고 더 이상 운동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테니스를 배우고 계셨고, 뭐, 아 스쿼시인가? 스쿼시인가 테니스를 배우고 계셨고, 거기를 등록하러 갈까 고민을 좀 했었고, 산책하시는 거 좋아하시고, 마인드가 그 가족에 대한 어떤 소중함이나 관점 같은 게 저랑 비슷하셨어요. 삼 년 전에 사고가 나게 되면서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엄청 많이 느꼈는데 가족분들하고 잘 지내시는 것 같았고, 아기도 세 명 낳고 싶다고 저한테 얘기하셨고요. 진짜 괜찮으신 분이구나. 이제 삶의 자세가 어, 저는 어떻게 좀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성격인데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하고 편하게 살고 그냥 이 정도에 만족하고 이 정도만 하고 이런 느낌으로 사신다고 하셨어요. 적당히 하고 적당히 살고 싶으시다고. 살아오면서 여태까지 굴곡도 많이 없으셨고 어, 그런 거 하기도 싫고 욕심이 많이 없다고 하셨어요. 좋은 집에서 편하게 사신 게 아닐까. 맞출 수 있겠지 이런 거는. 내가 지금 많이 지쳐있는 타이밍인데 선호하는 체형에 말투까지 조곤조곤. 어, 대체로 다 선호가 되니까 갑자기 마음이 훅 빠지게 되면서 아, 나 됐다. 드디어 내가 마음에 드시는 분이 왔다. 처음이다 이런 감정 잘 될 것 같다. 엄청 신나 있었어요. 어, 말을 조심하고 평균만 해가지고 실수하지 말자. 어, 최대한 열심히 화이팅하고 선 안 넘게 조심하자는 생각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 코엑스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각자 커피 시키고 직장 끝나고 오셔가지고 옷차림을 단정하게 입고 오셨으니까 원래 직장에서는 청바지에 운동화 신고 다니시는데 예쁘게 입고 왔더니 사람들이 오늘 선보냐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으셨다. 뭐 그런 일상 얘기하고 동물 얘기하고 운동 요즘에 뭐 배우는지 어떤 거 하는지 여행 어디 다녀오셨는지 다섯 번째 만남까지 하다 보니까 대화가 익숙해졌고 평범한 대화를 했던 것 같아요. 이분하고는 특별한 대화는 없었어요. 나랑 비슷한 점이 많다, 뭐 가족을 대하는 생각이나 아이 계획도 있으시다고 하셨고 그날 모든 게 다 호감이셨고요. 회사 끝나고 식사를 못 하셨으니까 식사하러 같이 가시자고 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원래는 아는 맛집에 대해서 막 아 이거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구석에 새로 이제 막 오픈을 한 샤브샤브 집이 있었어요. 그날 버섯 노루궁뎅인가? 노루궁뎅이 버섯? 처음 먹어봤습니다. 버섯이에요, 버섯. 거기서 이제 샤브샤브 맛있게 먹었고 그 와중에 또 아버지한테 전화가 오셨는데 아버지랑 통화하는 게 아시죠? 저를 대하는 거랑 또 가족들이랑 통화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니까 그냥 그 앞에서 되게 귀엽게 대화 아버지라고 잘 하셔가지고 그런 것도 호감이었고, 제가 코엑스 길을 잘 못 찾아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지하철 찾는 곳까지 데려다 주시고 본인은 아무 데서나 나가서 버스 타셔도 된다고 저 찾을 수 있는 데까지 데려다 주시고 거기서 올라가셨어요. 마음에 들었으니까 느낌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잘 해야겠다고 열심히 했고 계속 톡을 이어나갔어요. 보통 점심시간 이후에 답장을 많이 주셨고 사진도 보내주시고 저도 사진도 보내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런 거 먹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농담해도 받아주시고 잘 웃어주시고 뭐 그렇게 다음에 언제 만나야지 하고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신발 사이즈 확인을 하려고 그 매장을 갔었어야 되는데 원래 딴 데로 가려고 그랬는데 검색해보니까 이쪽에도 있더라고요, 매장이. 일부러 그 코엑스 근처에 현대백화점으로 가가지고 아 저 이거 신발 신어보러 왔어요 하면서 웨이팅 걸어놓고 기다리면서 오늘 시간 되세요? 이거 끝나면은 딱 저녁 시간 맞을 것 같은데 같이 먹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만들었지. 그분 퇴근 시간 기다려가지고 원래 몇 시까지 오신다 그랬는데 일이 더 있으셔가지고 좀 늦게 오셨거든요. 삼십 분 늦으셨어. 와서 이제 애교 부리시는, 그러니까 애교가 아니라 그 말 자체가 애교였던 거죠. 일이 많아가지고 죄송해요, 제가 많이 늦었죠, 오늘 뭐 제가 다 살게요 하면서 식사 예약해놓은 데가 있었는데 원래는 예약이 잘 안 되는데 우리 시간에 딱 누가 취소를 했는지 그 시간만 딱 비어져 있더라고요. 거기 딱 예약해놓고 카페에서 뭐 한 삼십 분 정도만 기다렸다가 배고팠죠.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맛있게 먹고 그날 이제 늦었는데 헤어지긴 싫으니까 원래는 같이 뭐 술 한잔도 하고 싶었는데 내일 출근하셔야 되니까 그렇게 안 되고 집에 가는 길에 그 선정릉, 선정릉 근처 산책을 뭐 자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선정릉 이렇게 한 바퀴 같이 돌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고 백화점에서 신발 신어보고 있는데 또 업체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뭐 다음 일정을 또 잡는 거야. 뭐 프로필 넣어주셨다고. 아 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저 늦게 왔어요. 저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아 그러세요 누구씨, 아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너무 잘 됐네요 하면서 만나보세요 하면서 아 그런데 지금 프로필 또 넣어드렸으니까 이런, 이분도 한번 만나보세요 하면서, 그러니까 업체는 결국 내 횟수를 빨리 소진을 시켜야 되는 게 목적이고 아직 나는 오해가 더 남았고 업체는 업체 일을 하는 거죠. 내가 진짜로 이 사람을 만나서 지금 잘 돼가고 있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사실 내가 만나고 안 만나고에 그렇게 큰 관심은 없다. 어차피 될 사람은 되고 안 될 사람은 안 될 거니까 업체는 그냥 넣어주고 빨리 소진시키는 거에 관심이 있는 게 맞긴 하다.
맞죠? 사실 업체는 본인 일을 하는 거고 저도 제 일을 하는 거죠. 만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거니까요. 두 명을 동시에 어떻게 만나? 집중이 안 되잖아요. 오히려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데도 괜히 흐트러질 수도 있고, 뭐 다음 만남을 좀 밀어달라고 했고 일부러 뭐 수락 거절도 안 누르고 밀어놨고, 저번에 누르신 분이 수락이 늦게 오셔가지고 그분하고는 지금 이분하고 잘 되고 있어도 어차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거기 뭐 룰에 써져 있거든요. 잘 되더라도 뭐 수락한 것까지는 무조건 만나게 돼 있다고. 그 주 주말에 계속 톡을 이어가고 있었으니까 본인은 이제 빠진 게 있으면은 그 영화를 세네 번을 반복해서 본대요. 한참 예전에는 그 대학로 연극에 빠져 있어가지고 연극을 거의 다 봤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럼 이번에 연극 보러 갈까요? 해가지고 타이밍 잡아가지고 어, 연극 보러 가자고 하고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연극 볼 때 엄청 집중해가지고 행복해하시는 그 표정, 리액션을 보이셨고 연극에 빠져갖고 보시더라고요. 화장실이 잘 없으니까 화장실 가야 하는데 이십 대 때는 이런 거를 좀 내외할 수도 있는데 막 되게 털털하게 그냥 아 뭐 저기 가볼까요? 여기 가볼까요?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화장실 찾아 둘이도 다니고 그냥 다 좋았다. 편하고 모든 것이 다 잘 돼가고 있었다. 이날 이제 저녁에 일이 터지게 되는 거죠. 연극 보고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한 세 개 정도 먹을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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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대학로 맛집 쳐가지고서 먹으면 어떨까요 했는데 본인이 세 개를 다 가봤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가본 데를 다시 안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찾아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그 웨이팅 걸어놓은 어플 있잖아요. 맛집 같은 그거 키시더니 이거 가실래요? 아 예 그래요. 가시고 싶은 거 가시죠. 저 다 잘 먹어요 하고, 원래 예약 자리가 만석이었어. 근데 바로 전화를 하시더니 거기서 이제 업체에서 한 시간 내로 오시면 자리가 있다고 해서 가로수길? 가로수길 근처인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진짜 맛있긴 맛있었거든요. 파스타랑 그 스테이크 시키는 곳. 와인 잘 몰랐는데 거기서 설명해 주시고 페어링 해주시니까 추천해 주시는 걸로 한 잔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와인 맛을 이때 처음 알았어요. 와인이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 좋은 음식과 파스타도 맛있어. 고기도 너무 맛있어. 와인 한 잔만 먹으려고 하는데 한 잔씩 더 시켜서 한 잔 더 먹었어요. 진짜 맛있게 먹었고 다 먹고 계산을 하려는데 어, 카드를 이제 내밀었죠. 어, 이십삼만 얼마가 나온 거예요. 좀 뜨끔하긴 했는데 아 뭐 이 정도야 뭐 같이 지금 너무 잘 먹었고 너무 좋게 잘 먹었는데 하고, 그날 이후에 이제 이 차로 바 가서 서로 위스키 같은 거 두 잔씩 두 잔씩 먹고 취기도 올라오고 하니까 술도 깰 겸 걸어 다니면서 얘기도 하고, 술을 잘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걷다 보니까 취기가 이제 올라오니까 우아했던 그 말투가 갑자기 좀 우직한 말투로 바뀌는 그 원래 모습이 나오는 건가 조곤조곤함이 당참으로 바뀌는 모습을 보였어요. 집에 이렇게 하고 잘 왔죠. 얘기하고 여기서 이제 내 그릇이 이 정도인 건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내가 뭔가 기분이 안 좋고 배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 이거는 뭐 사람마다 의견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내가 엄청 매달리고 있는 듯한 느낌? 상대한테 피드백이 안 오는. 이날도 이제 대화를 많이 나눴는데 본인은 상대를 엄청 천천히 알아가시는 분이래요. 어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반응이 안 온다고 제가 느꼈거든요. 혼자 엄청 매달리고 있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이 제가 살면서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나 처음 알았어요. 내가 이런 느낌이 익숙하지가 않고 집에 와서 갑자기 훅 식어버리더라고요.
밥을 그렇게 잘 먹고 이 돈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내 모습이 자괴감이 엄청 왔어요. 그냥 이 상황이 싫었어요. 이런 상황이 나한테 펼쳐지는, 내가 이걸로 지금 머리를 갑자기 여기다 집중을 쓰고 있다는 거 자체가 이전에 만났던 어떤 연애에서는 이런 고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여자친구가 대부분 나보다 다 어렸죠. 저보다 다 어렸는데 항상 배려해주고 본인이 더 내려 그래서 아 내가 맞고 내가 내면서 어떤 내 기분도 살려주고 그렇게 나도 이제 고마운 걸 느끼고 상대도 고마운 걸 느끼고 이렇게 했던 사람인데, 이런 기분이 아마 아직 내 여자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사랑하지 않아서 조금 더 이 얘기만 들으면은 돈에 대해서 신경 쓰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못 낼 정도는 아닌데 좀 더 구체화 시키면은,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갑자기 내 생각의 프로세스가 집에 왔어. 근데 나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 상대방에 대한 피드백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상대는 밀당을 하지 않았어. 내가 느끼기에 아 내가 느끼기에 아니 상대는 밀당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 혼자 매달리고 있는 상황처럼 내가 갑자기 객관화가 되는 거야. 낸 돈에 대해서 갑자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한테 자괴감이 오면서 어 지금 내가 사랑하는 게 맞나? 내가 사랑하는데 돈에 대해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맞는 건가? 갑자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은 첫째 날도 저녁을 제가 내고, 둘째 날도 저녁을 제가 내고, 셋째 날도 저녁을 제가 내고, 이런 상황이 계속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날 커피 각자 계산했고 식사 샤브샤브 먹은 게 한 한 육만 얼마 나왔을 거예요. 둘째 날에 늦으셨다고 하시면서 카페 오자마자 삼십 분 뒤에 식사하는데 카페에 가자고 하셔가지고 카페에서 커피 두 잔에 케이크 한 조각 사셨고 예약한 데 가가지고서 뭐 칠만 얼마 나온 거를 제가 또 냈고, 그다음 세 번째 만남에 연극 제가 예약하고 와서 카페에서 차 두 잔 시켜 먹고, 그 다음에 저녁 먹으러 가서 이십삼만 원 나오니까 계속 상황이 펼쳐지는 게 내가 상대한테 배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상황처럼 느껴져. 그리고 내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어쩌면 내 그릇이 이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고, 세 번째 만남에서 이제 내가 그렇게 어필을 했는데 또 이제 본인은 천천히 알아가고 싶다고 하시는데 그럼 앞으로 우리는 세 번은 더 만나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계속 펼쳐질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가지고 제 그릇이 이 정도죠. 이 주 만나는데 오십만 원씩 써야 돼. 좀 무리다 싶었다, 나한테. 무리는 아니었지만 감정적으로 무리였다. 그 마지막 바에서 이런저런 속 깊은 얘기를 많이 했어요. 춥기도 올라오셨고 저도 둘 다 결혼 생각이 있으니까 조금 더 결혼을 생각해서 가입한 것도 있고, 결혼을 진행하고 싶은지 어떤 계획이 있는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고 어떤 이상형이 있는지 각자 집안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어요. 먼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편하게 솔직하게 다 말씀드렸고, 어떻게 삶을 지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 부모님이 사업을 하셔가지고 대박이 나신 건지 잘, 잘 된대요. 그래가지고 결혼하면은 서울에 집을 해주신다고 하셨대요. 좋은 집안이죠. 예. 이제 삶의 지향점이 적당히 하고 적당히 편하게 사는 게 삶의 지향점이라고 하셨어요. 지금 직장도 뭘 하려는 것보다 편해서 다니고 계신다고 계속. 무슨 직장이었더라? 뭐 건강식품 아니면은 화장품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저를 다시 되돌아본 게 어, 내가 살면서 누구를 이렇게 사랑해가지고 매달려가지고 그것을 쟁취해보려고 노력한 적이 있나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든 거예요. 어, 내가 이런 걸 못 해봤구나. 누가 나를 좋아해주면 나쁘지 않으면 만나고 이런 연애를 해온 거예요. 내가 그 사랑을 쟁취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사랑이라는 게 나도 상대방을 사랑할 수만 있어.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는 없어. 트릭으로 해가지고 상대방의 마음을 가져올 수는 있죠. 우리가 이제 사람은 선택권이 하나밖에 없다. 누군가를 상대를 사랑할 수만 있는 거예요. 이 사람도 나를 사랑할 수가 있고 나도 이 사람을 사랑할 수만 있는 선택 옵션이 사랑한다 안 한다만 있는 거야. 상대방한테 나는 사랑을 받아야 되잖아요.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성이 나를 봤을 때 어떤 끌림이 있을 수 있게 세팅을 해놓고 기다리는 어, 자세를 취했던 거죠. 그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그거를 이제 내가 계산을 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점에 스탯을 찍어야 되고 어떤 거를 발전시켜가지고 있으면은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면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잖아. 이게 더 유리한 포지션이잖아 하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어렸을 때 저에 대해서 이제 또 되돌아보게 돼요. 내가 이런 상대방한테 마음을 가져오는 스킬이 좀 부족하구나. 그런 노력을 좀 덜 하고 살았구나. 그런 게 필요하구나. 여태까지 만나신 분들하고 내가 금전적으로 고민을 하나도 안 하고 살았구나. 너무 행복하게 살았구나. 그렇게 세 번의 연락 끝에 그날 돌아와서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에 대한 아쉬움과 내 자괴감이 들었고, 이런 상황이 또 펼쳐질 거란 예상이 들었고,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피드백이 안 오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금방 훅 식어버리게 됐고, 연락이 마지막에 한 번인가 왔었는데 일상적인 얘기 하다가 끝나버리고 연락을 더 안 하니까 끊겼던 것 같아요. 아, 쉽지가 않죠. 예, 만남이 쉽지가 않아요. 결국에 근처에 괜찮은 분이 있으면 빨리 만나시는 거를 웬만하면은 여기까지 결정사까지 등록을 안 하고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더 많이 했고요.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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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신에게는 다섯 발의 화살이 더 남아있죠. 그렇게 여섯 번째 분을 만나게 돼요.
No way they're ready, ain't no way they know about us ladies, ain't no way they know what we hold. If they did, the whole world would explode. They tried to tame us, ain't no way, no how. Domesticate us, but.